안녕하세요. 제가 이 년 넘게 사용하던 마우스를 최근에 바꿨는데요. 왼쪽에 보이는 리얼포스 일 세대 마우스에서 오른쪽에 있는 리얼포스 이 세대 마우스로 바꿨고요. 크게 내형적이나 외형적으로 달라진 건 없습니다. 색깔 정도 달라졌는데요. 이 세대에서는 검정색 플러스 이 흰색이 추가가 되어서 저는 흰색을 구매했고요. 리얼포스 일 세대 마우스는 한국의 정식 발매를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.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 당시에 십구만 오천 원에 구매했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리얼포스 이 세대 마우스는 올해 삼월인가 사월에 정식 출시가 됐고요. 한국에는 아직 정식 발매가 되지 않아서 일본에서 약 십삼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리얼포스 마우스의 가장 큰 특징은 세계 최초 무접점 마우스라는 점인데요. 키보드도 무접점 타건감이 좋아서 구매를 했고, 이 타건감이 좋아서 마우스도 풀세트로 맞췄습니다. 일 세대 리얼포스 마우스를 썼던 사람이면 가장 거슬렸던 부분이 아마 이 무접점 버튼 외에 앞으로 뒤로의 버튼이 싼 느낌의 플라스틱 소리였을 텐데요. 다행히도 이 세대에서는 살짝 개선이 돼서 싼 느낌의 플라스틱 소리는 나지 않습니다. 이 버튼이 무접점이 아닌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. 저는 비대칭인 마우스와 이 그립감이 좋아서 십만 원 넘는 마우스를 두 개째 사고 또 이 두 개 모두 유선입니다. 하지만 십 년 쓰겠다는 각오로 만약 삼 세대가 나오면 구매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혹시 리얼포스 마우스의 구입을 고민하고 있다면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